저는 여러분을 믿고 있어요. 아, 왔구나. 지금 막 지고의 원반을 유니온 타워의 지하에 되돌려놓고 왔어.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지금보다 더 엄중히 지켜야겠지. 그것 말고도 해야 할 일이 많아. 이번 사태로 유니온의 온갖 치부들이 드러났어. 데이비드의 말처럼 유니온은 바뀌어야만 해. 물론 데이비드처럼 극단적인 방법이 아니라 느리지만 평화적인 방법으로 말이야. 너도 도와줬으면 해. 함께 힘을 합쳐서 유니온을 바꿔나가자.
뭐, 네. 도와드릴 일이 생기면 말씀해주세요. 저, 근데요, 누나. 늑대개 팀 말인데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우린 늑대개 팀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 알고 있어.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잠시 후에 유니온 타워에서 트레이너 씨와 만나볼 생각이야. 너도 이따가 찾아와 줬으면 해. 그곳은 전망이 좋거든. 너한테 꼭 보여주고 싶어. 네가 지켜낸 거리와 이 세상을. 싸워주세요, 클로저. 아, 트레이너 씨.
이제 다 끝났군.
아니요. 이제 겨우 시작됐을 뿐이에요. 이번 사태로 인해 유니온의 치부가 드러났어요. 유니온은 새롭게 바뀌지 않으면 안 돼요. 제가 유니온을 바꾸겠어요. 검은 양 팀과 함께요.
당신들이라면 할 수 있을 거요.
아니요. 우리 힘만으론 무리예요. 우리가 승리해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건 여러분 늑대개 팀 덕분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트레이너 씨, 당신과 늑대개 팀에 내려진 수배령은 현 시간부로 백지화시켜드릴게요.
그래 주시겠소?
물론이에요. 지금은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전사가 필요한 상황이니까요. 정식으로 유니온의 클로저가 돼서 우리와 함께 싸워주세요.
우리 같은 자들을 받아들여도 괜찮은 거요.
괜찮아요. 책임은 제가 지겠어요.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여러분을 보호해드리겠어요. 그러니 계속 검은 양 팀과 유니온을 도와주세요.
제안을 받아들이기 전에 하나만 묻겠소. 당신은 데이비드처럼 되지 않을 자신이 있어?
제가 그 질문에 드릴 대답은 하나뿐이에요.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관리하는 아이들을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흠, 그거 꽤 멋진 대답이군. 제안을 받아들이겠소. 명령을 내려주시오. 이제 우리는 당신의 도구요.
아니요. 여러분은 도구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새로운 클로저예요.